브레이크, 이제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 딱 꽂히죠? 자, 얘는 빌리면 좀 밀리죠? 자, 자, 다시 한번 딱 꽂히죠? 예, 아래쪽 살짝만 가져요, 살짝.
근데 쟤도 직진성은 좋은 것 같아요.
예, 좋아요. 지수 좋게 좀 해놨어요, 또 세팅을. 예, 딱 그 궁합이 딱 이 정도. 자, 궁합 이 정도. 자, 바이슨은 바디만 없지만 바이슨 투고요. 자, 요거 한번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좀 멋지게 한번 잘라볼게요. 밀려야죠. 아우.
제가 찍을래요. 제가 찍을래요.
오, 너무 빨라. 이, 아니, 아니, 아니.
제가 찍어도 돼요?
자, 딱 꽂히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나온 차인데요.
네.
자, 일 대 팔, 일 대 구. 바이슨도 되게 좋지만, 자, 가격이 두 배 차이 나잖아요, 거의. 예, 차값만 얘기하면요. 자, 바이슨도 나쁘지 않고 좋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레보가 너무너무 좋은 차다 보니까 이레보를 한 표를 더 드립니다. 어, 사실 금액의 차이는 기술력의 차이고, 기술력의 차이는 이게 또 눈으로 보는 바와 같이, 예, 디자인과 잘 달리는 것도 있지만 내구성 또한 최고죠. 어, 십 점 만점에, 어, 바이슨은 한 칠 점 오 정도 되고요. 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 오 정도 됩니다. 나머지 오 퍼센트는 예, 더 자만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진짜로 구 점 오 제품이에요. 제가 다시 태어난다면 이레보 이 점 영으로 태어나겠습니다. 띠용.